김규리의 퐁당퐁당. 김규리의 퐁당퐁당. 퐁당퐁당. <laughs> 클래식 음악 하면 어떤 생각이 드세요? 어렵다? 지루하다? 혹은 잘 모르겠다? 그래요. 사실 뭐 저도 크게 다르지는 않은데요. 그래도 아마 어디서 우연히 들은 클래식 음악에 와, 진짜 좋다. 감동받았던 순간은 다들 있지 않으신가요? 근데 뭘 알아야 좀 찾아서 듣죠. 그래서 모셨습니다. 멀게만 느껴졌던 클래식 음악을 조금 더 가까이, 친근하게 만들어주실 클래식 아티스트 분들이세요. 인터넷 컨텐츠 분야에선 무척 유명한 분들이라고 하시더라고요. 네, 클래식계의 유재석으로 불리는 <laughs> 트럼페터 나웅준 씨, 그리고 클래식 언니, 줄여서 클 언니라고 부르는 바이올리니스트 이수민 씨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귤모닝 이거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시네요.
<laughs> 네.
그 길몽이를 아시네요.
네.
<laughs> 반갑습니다. 우리 퐁당 가족들한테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트럼펫 연주자 나웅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그림 그리는 바이올리니스트 이수민입니다.
그림 그리는 바이올리니스트면 그림도 같이 그리시는 건가요?
네, 제가 클래식 음악을 듣고 영감을 받아서 그림을 그려요.
네.
그래서 이렇게 샘플도 조금 갖고 왔는데 이게
아, 저 보여주세요. 오, 네.
위에 게 제가 이번에 해설을 맡은 청소년 클래식 사용법에서 이제 생쌍의 동물의 사육제 해설을 하거든요.
네. 생쌍의 동물의 사육제.
네, 사육제. 네, 그 중에서 나오는 아쿠아리움 그림을 좀 그려봤어요.
네. 아, 물고기 같은 느낌이네요.
네, 물고기.
네네.
그리고 밑에는 피아니스트라는 그림입니다.
네.
<laughs>
나웅준 씨는 책도 내셨네요.
네, 얼마 전에 책이 나왔습니다.
네, 알아두면 쓸모있는 최소한의 클래식 이야기.
네.
최소한의 클래식 이야기를 최소한 이 책을 읽으면 알 수 있나요?
어 네, 굉장히 클래식을 얇고 넓게 폈습니다. <laughs> 네.
얇고 넓게 궁금하네요.
네.
아, 그나저나 클래식계의 유재석이라고요.
네.
<laughs> 본인이 직접 지으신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큰일 나죠. <laughs> 제가 이렇게 지었다가는. 네, 그래서 저를 조금 이쁘게 봐주신 분들이 네, 인제 칭찬처럼 이렇게 해 주셨던 말인데
<laughs> 네. 아. 네. 유머러스하신가 봐요.
뭐 그렇지도 않은데 그닥.
이수민 씨는 별명이 클언니.
네.
지금 유튜브 방송도 하고 계시죠?
네, 맞아요. 유튜브 시작한 지는 얼마 안 됐는데 이제 이런 클래식 분야에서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 하나둘씩 계시더라고요.
네.
네, 그런 분들이랑 조금은 차별화된 그런 컨텐츠를 제공을 해드리려고 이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네. 오늘 이 두 분이 우리 퐁당 가족 여러분에게 그 클래식을 좀 더 가깝게 또 친근해질 수 있게 만들어 주셔야 돼요.
네.
클래식 하면 왠지 뭔가 되게 어려울 것 같고
<laughs>
음.
좀 멀리 있는 것 같고 가까이 다가가기 쉽지가 않은데 클래식 음악은 어떤 음악인가요?
네. 그러니까 이 클래식은 그냥 말 그대로 음악인데요.
네.
우리가 1600, 1700, 1800년대 유럽에서 이제 유행했던 음악을 그냥 저희는 클래식 음악이라고 통칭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뭐 다른 거 없이 그냥 예전 유럽에서 유행했던 음악을 우리는 이제 클래식이라고 부르는 거고요. 네. 그래서 왜 이제 클래식이 어렵다고 이야기들 하시잖아요.
네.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게 유럽에서 오래전에 만들어진 그 사람들을 위한 음악이기 때문에 현 시대에 사는 우리가 음악을 처음 듣고 '아 좋다.
네.
편하다. 재밌다.' 이렇게 공감하기가 처음부터 굉장히 어려운 음악이긴 합니다.
어쩌면은 편견을 먼저 가지고 있어서 더 어렵다고 느껴지는 걸 수도 있겠네요.
네, 그럼요.
음.
네.
왜냐면 이렇게 막 느끼는 거는 거의 다 비슷비슷하잖아요.
음.
네.
네. 두 분이 생각하는 클래식 음악의 매력은 뭘까요?
제가 생각할 때는 어느 나라 사람이 연주를 하고 또 어느 나라 사람이 들어도 이제 그 언어를 초월하게 느껴지는 감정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
그래서 우리가 가끔씩 막 우울하고 힘들 때 어떤 음악 들으면 막 눈물이 막 나면서 공감도 되고 그런 경험 많이 해보셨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네.
그래서 그런 감정끼리 이렇게 연결된 듯한 그런 느낌이 클래식 음악의 매력이 아닐까 저 생각이 됩니다.
네. 나웅준 씨는요?
그러니까 아까 그 느끼는 거 말씀하셨잖아요.
네.
그러니까 옛날 그 유럽 1700 년대 그때 유럽과 지금 우리와는 비교를 할 수 없지만 안 변한 건 하나 있습니다. 아까 이수민 선생님이랑 같은 맥락이긴 한데 사람이 안 변했고요. 좀 더 정확히 얘기하자면 사람의 감정?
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느끼는 감정도 그 시대 유럽 사람들도 똑같이 느꼈을 거란 말이죠. 뭐 삐지고 뭐 사랑하고 분노하고 이런 다양한 감정들.
네. <laughs> 삐진 일이 최근에 있으셨나 봐요.
아 조금 <laughs>
<laughs> 사랑부터 나올 줄 알았는데 삐진 거부터 나오시길래.
네. 네.
<laughs> 얼굴이 빨개지셨어요.
그래서 네.
진짜 있나 봐요. <laughs> 네, 근데요?
<laughs> 그러니까 그 클래식은 1700 년대부터 우리 인간의 감정을 위로해 주고 행복하게 만들어 준 음악이 지금까지 몇백 년 온 음악이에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다른 음악보다 우월하다는 것보다는 훨씬 더 베테랑이고 인간 감정에 대한 데이터베이스가 많이 구축돼 있는 음악이다. 그래서 이게 클래식의 장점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좀 더 어렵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아 <laughs>
8930님께서 저는 클래식은 잘 모르니 지루하고 졸려요. 그리고 잘 모르겠고 재미있게 듣는 방법 없을까요? 라고 해주셨는데
음.
음.
어떻게 재밌게 쉽게 들을 수 있는 방법 없을까요?
있죠.
네.
오늘 그 방법을 <laughs> 알려주러 이 두 분이 나와주셨습니다. 그런 매력을 갖고 있는 클래식 음악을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어렵다고 생각하는지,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까 나웅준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300, 400년 전 유럽 사람들에게 어필이 됐던 음악을 지금 저희가 듣는 거잖아요.
네.
이제 이거를 조금 한국 케이스로 갖고 와보면 저희 용비어 천가 아시죠?
네.
이게 1400년대 이제 한글로 된 최초의 노래 가사인데 그거를 지금 저희가 이해하기가 너무 힘들잖아요. 지금 쓰는 언어도 아니고 그때 그런 감수성도 틀리고, 그래서 그런 거를 지금 이 시대 사람들이 다시 들여다본다고 생각하면 아무래도 조금 공부나 이런 역사적인 배경을 좀 알고 하면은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저는 해봐요. 공부 없이 쉽게 다가갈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잖아요. 네.
네, 나웅준 씨는?
네, 아까 제가 이야기한 것처럼 네, 처음부터 우리가 공감할 수 없는 음악이 클래식 음악이긴 하다.
네.
네.
네, 그거를 인정하고 네, 처음 다가가면 좋겠다라고 해주신 거죠.
네. 네, 그거부터 시작을 하면 네, 좀 거부감이 덜해질 거예요.
네. DJ 입장에서는 곡명을 소개하는 게 되게 어렵더라고요. 아, 이 노래가 나중에 딱 이렇게 우선은 그 제목을 소개를 하고 난 다음에 이게 뭔지 모르겠어 했는데 노래가 딱 나오면 아, 그제서야 아, 이게 이 곡명이었구나라고 느낀 경우들이 되게 많은데, 왜 그 작곡자 이름에 무슨 장조, 몇 악장 봐도 어떻게 읽어야 될지 클래식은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
<laughs> 네. 다 읽는 게 사실 좋긴 한데요. 굳이 또 그렇게 다 읽는다고 뭐 그렇게 뭐 우월하거나 좋거나 정확한 정보는 아니에요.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어떤 가수가 우리가 옛날 감성을 조금만 과거로 가서 어떤 가수가 몇 집 앨범을 냈는데 그 안에 몇 번째 곡이다.
네.
이 이야기를 클래식 언어로 푼 게 누구의 어떤 뭐 소나타의 작품 번호 몇 번에 몇 악장 이렇게 푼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네네. 그러면 그러고 보니까 클래식도 이야기가 안에 있을 것 같아요.
네, 많죠.
그 음악을 만들게 된 작곡가의 그때의 상황이라든가 그 안에 음악에서 어떤 걸 표현하고 있다던가 그런 걸 좀 더 많이 알게 되면, 관심을 두면 음악이 클래식이 더 쉽게 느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문득 들었습니다.
네.
네.
<laughs>
두 분이 퐁당 가족분들을 위해 골라오신 클래식 음악 지금 한 곡 들어볼까 하는데요.
네.
직접 소개를 해주시겠습니까? 어떻게 들으면 이 음악과 또 좀 더 친해질 수 있을지, 네, 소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떤 음악을 준비하셨죠?
우선 저는 동물의 사육제에 이제 두 곡을 골랐는데요.
네. 네. 네.
이제 이 곡은 생상스라는 프랑스 작곡가가 작곡을 했어요.
네.
사실 이 곡이 지금은 인기가 굉장히 많지만 그 당시에는 작곡가가 이 곡을 연주하거나 출판하는 것조차 굉장히 싫어했다고 해요.
네.
왜 그러냐면 조금 유치하다고 할까? 그러니까 본인이 되게 진지하고 좀 진중한 곡들을 작곡하는 정식 작곡가로 인정받기를 원했는데 이 곡은 너무 이제 명확하고 주제가 명확하고 또 약간은 애들을 위한 그런 느낌이 또 있어요. 그래서 생전에 백조, 우리 뭐 냉장고 CF나 이런 거에서 들을 수 있는 백조.
네. 많이 많이 들었을 거예요.
네.
여러분 들으시면 딱 아실 거예요.
<laughs> 그 곡 말고는 이제 출판과 연주 싫어했는데 이제 저희가 이번에 청소년 클래식 사용법 공연을 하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그때 연주할 곡 중에 두 곡을 지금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네.
첫 번째는 피아니스트라는 곡이에요.
네. 네.
이 곡이 이제 하농의 스케일 있죠. 저희 피아노 학원 가면은 따라라라라 이런 거 있잖아요.
네, 하농. 네. 네.
그런 걸 일부러 못 치게, 못하는 사람처럼 치게끔 이제 지시가 되어 있어요.
음.
그래서 실제 공연장에서도 굉장히 잘하시는 분이지만 이제 피아니스트 두 분이 나오셔서 굉장히 못 친 듯한 제스처를 취하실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이게 약간의 이제 풍자 같은 게 들어가 있는 거죠. 또 두 번째 곡은 거북이라는 곡인데요.
음. 네.
이제 저희가 잘 아는 캉캉곡 있죠.
네.
딴딴딴딴딴딴딴딴 네, 다들 아실 거예요.
딴딴 따다딴딴딴딴 따다다다다.
굉장히 빠르고 현란한 곡이잖아요.
네.
그 곡을 한 4배는 느리게 연주를 합니다.
아, 그래서 거북인가요?
그래서 맞아요. <laughs> 그래서 거북이가 자기 나름대로는 굉장히 노력하고 있지만 느릿느릿 지나가는 그런 모습을 묘사를 한 곡이에요.
아. 네.
굉장히 재밌습니다.
네, 함께 듣겠습니다. 생상스의 동물의 사육제, 피아니스트 먼저 듣고요. 그리고 교통정보 듣고 와서 거북이 만나볼게요. 네, 생상스의 동물의 사육제 피아니스트. 네, 교통정보 전에 들으셨고요. 바로 이어서 들으신 곡은 거북이 함께 만나봤습니다. 3119님께서 들려주신 생상스의 동물의 사육제 피아니스트 꽤 흥미롭게 들리네요 라고 해주셨고요. 실성사이다님께서 마음이 차분해진다.
<laughs> 실성사이다.
화가 가라앉는다. 온 세상이 평화롭다 라고 네, 실성사이다님께서 네, 보내주셨습니다. 닉네임이 되게 <laughs> 재밌죠.
네.
꼬마 여사님께서는요. 초대받은 전시회에서 이해 못할 그림들을 잔뜩 보고 온 적이 있어요. 잊혀질 그림들이라 생각했는데 어떤 음악을 들으면 비슷한 느낌의 그때 그림들이 하나씩 떠오르더라고요. 클래식도 그런 것 같아요.
듣고 나서 잊을 것 같지만 저 깊은 곳에 남게 되는 재산 같은 거?
음.
음.
네, 라고 보내주셨고요. 4488님께서는요. 귤디, 저는 우연히 처음 본 클래식 공연에서 콘트라베이스의 첫 시작이 가슴을 울려서 클래식이라는 장르를 좋아하기 시작했어요.
음.
음.
대중음악도 좋아하는 곡이 있듯이 클래식 음악도 모두를 좋아하기보다는 사람마다 좋은 곡이 다를 거라고 생각해요. 라고 해주셨습니다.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그쵸. 자기만의 인생곡이 또 하나씩 있죠.
있죠.
예.
네. 그리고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악기마다 주는 그 느낌이 다른 것?
음. 뉘앙스가 조금씩 다르죠.
그렇죠.
뉘앙스들이 다른 거죠.
어.
악기들의 매력들도 다르고
네.
네.
아까 그 방금 그 베이스 콘트라베이스 보고 예 사실 그 음악에서 베이스 악기들이 멜로디는 없는데
네, 콘트라베이스. 네.
음.
사람의 그 본성을 자극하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어요.
아, 음이 되게 낮잖아요.
네. 왜 우리 클럽 가면 베이스 쿵쿵 대잖아요.
음. 아, 클럽 안 가봐서 잘.
네, 심장이 울리죠.
<laughs> 네.
네.
그러니까 그렇게 베이스의 역할은 사람을 이렇게 약간 흥분시키는 그런
<laughs> 네.
음.
아.
본능을 자극하는 거고 그리고 인제 멜로디 악기들은 이제 감성을 자극하는 약간 이렇게 역할이 구분돼 있습니다,
음.
음.
악기들이.
그렇군요. 기분님께서 오늘은 새로운 길로 출근 중인데요. 클래식이 마음을 차분하게 해주시네요.
음.
라고 해주셨습니다.
음.
참, 저 그거 궁금해요. 그 클래식 공연을 보러 가면 공연장에서 그 가져야 될 에티켓 같은 게 있잖아요.
음.
아, 클래식은 좀 어려워 좀 생각이 드는 것 중에 또 하나가 뭘 입고 가야 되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떤 걸 들어야 되는지 잘 모르거든요.
맞아요. 음. 네.
그 하나씩 하나씩 좀 여쭤볼게요. 어떤 복장을 어떻게 꼭 입고 가야 되는 그런 게 있나요?
그런 거는 딱히 없는데 저는 사람들이 이런 질문 해주시면 딱 한마디로 정리를 해드려요.
네. 음.
우리가 결혼식 갈 때 막 입고 가지 않잖아요.
그쵸.
뭐 슬리퍼 신고 반바지 입고 아, 네네네.
<laughs> 슬리퍼, 슬리퍼.
요즘 같은 시국에 슬리퍼 신고 뭐 반바지 뭐 민소매 이런 거 입고 가진 않잖아요.
<laughs> 네.
그냥 적당히 차려입고 적당한 격식을 차린 그런 복장을 입는데 음악회도 똑같아요.
음. 네.
뭐 우리가 뭐 막 비싼 정장, 뭐 명품 이런 거 입고 갈 필요 없고 그냥 깔끔하게 그렇게만 입고 가시면 됩니다.
음. 네. 네. 아, 그냥 너무 어렵다고 생각하면은 '아, 결혼식장을 내가 어떻게 입고 갈까?'라고
음.
네, 맞아요.
생각하고선 입고 가시면 되겠군요.
네.
음.
신발은 슬리퍼만 아니면 다 괜찮은 거죠?
그러면 참고로 이런 말씀드리기 좀 그렇지만 저는 연주 때 빼고 구두를 신고 연주회장을 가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아.
<laughs> 네.
꼭 구두를 이렇게 막 갖춰서 막 그렇게 신고 가지 않아도 된다.
네. 편한 거 그냥 운동화도 괜찮고요.
네. 네.
네.
그 공연을 보다 보면은 어디에서 박수를 쳐야 될지 모르겠어요.
음.
그 어디에서 박수를 쳐야 되나요?
음. 사실 그 박수에 대해서 이야기가 사실 그냥 사람이 치고 싶을 때 치면 되긴 하거든요.
네.
그냥 감탄했을 때 치면 되는데 네.
음. 박수란 게. 네.
근데 그 박수가 클래식 공연장에서는 자칫 다른 사람의 감상을 방해할 수도 있어서
음.
음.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 그 복잡하겠지만 연주자분들이 나오시고 들어가시고 인사하실 때만 치시면 됩니다.
음.
음.
예.
인사라고 하면은
맨 처음에 연주자분들이 나오셔서 나올 때 박수 치시고 그다음에 뒤돌아서 관객분들에게 처음 인사를 할 때 그때 쳐 주시고 인사가 끝나면 연주자 나름의 준비 시간을 갖고 음악을 시작을 합니다.
네, 박수 치죠. 음. 음. 음.
그리고 중간에 뭐 악장과 악장 사이에도 약간 그 긴장을 갖고 인사는 안 하고 잠깐 쉬었다가 음악을 연결하는데 그리고 다 끝나면 긴장을 다 풀고 다시 관객분들에게 인사를 합니다.
네. 음.
그때만 박수를 치시면 돼요.
왜 음악이요.
음.
왜 우리가 생각할 때는 한 곡이 딱 끝나면 박수를 쳐야 되는 게 맞거든요.
네. 네.
근데 클래식은 달라요.
네.
그 한 곡이 끝나고 박수를 치다가 사람들이 안 쳐서 '아, 민망해지 이상하다. 왜 안 치지?'
음.
라고 할 때가 있는데 그게 왜 그런 거죠?
그 클래식 음악들 그러니까 몇 악장 나눠져 있는 것들은 사실 우리가 1 악장, 2 악장 분리시켜서 보는데 사실은 크게 하나의 이야기입니다.
네. 음.
그래서 네.
하나의 이야기.
그래서 왜 우리가 얘기 한창 하고 있는데 끝나기 전에 중간에 누가 말 딱 자르면 약간 당황하고 네.
네. 네. 기분 상하죠. 네.
약간 그런 그 맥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음.
그러면은 그 이야기가 끝나지 않았을 때 음악이 끝나지 않은 건데 근데 그거를 어떻게 저희는 관객들로서는 그걸 파악을 할 수 있을까요?
저는 많은 분들께 얘기해 드리는데 예습을 하고 가세요.
네.
한 번씩 들어보시고 가시면 맞아요.
예습. 아, 어디에서 해야 된다. 네.
언제 시작하고 언제 끝나는구나 느끼실 수가 있잖아요.
음. 네네.
그래서 요즘 멜론이나 뭐 유튜브 음악을 접할 수 있는 그 루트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한 번씩 들어보시고 가면 훨씬 더 풍요롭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런 얘기도 있던데 지휘자분께서 정말 모르겠으면 지휘자분께서 그 손을 내릴 때 그때 박수를 치면 된다라고
네, 맞아요. 손을 내리시고 뒤돌아서 인사하실 때.
인사를 하실
네.
네.
때가 네, 박수를 치는 순간이다라고 해 주셨습니다.
네. 근데 딱 한마디로 남들이 칠 때 치시면 돼요.
네.
네.
그니까요. <laughs> 그 남들이 누구냐에 따라 틀릴 5110 님께서 박수는 남들이 칠 때 따라 치면 되는 건 줄 알았는데 크크크크.
<laughs> 아. <laughs>
그래서 열심히 눈치 보느라 바쁩니다.
네.
예.
클래식 공연 보면이라고 해 주셨습니다. 또 그런 것도 있어요. 기침이 막 '아, 기침하면 안 돼.
음.
기침하면 안 돼.' 했더니 안 나올 것 같은 기침도 갑자기 생기거든요.
맞아요.
네.
기침은 언제 해야 되는 거예요?
기침이야말로 남들 할 때.
<laughs> 네.
<laughs>
기침 어떻게 참을 수가 없어요, 기침은.
어.
근데 너무 미안하기도 하고 막 참으려고 더 참다 보면은 기침이 작은 기침도 갑자기 커지고 막 그러거든요.
음. 음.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물을 항상 챙겨가요.
음.
그리고 공연장에 음식물 반입이 안 되지만 이 페트병에 담긴 생수는 들고 갈 수가 있거든요.
네. 생수는 괜찮다.
네. 꼭 페트병에 담긴 거요.
네.
빨대 말고. 그래서 저는 기침 나오려고 할 때 물을 마시거나 아니면 목캔디 같은 거 있죠.
음. 네.
근데 미리 까놔야 되죠. 공연 중간에 막 부시럭거리면 그게 더
그죠.
그거 왜 그 있잖아요.
어.
그 껍질을 까는데 소리가 날까 봐 천천히 까는데 부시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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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더 거슬리게 네.
네, 맞아요. 더 거슬리고. 음.
그런 경우도 있죠. 아, 물은 생수는 괜찮다는 거.
음.
네.
그리고 요즘은 공연장 들어갈 때 그 사탕 같은 걸 나눠 줍니다.
네. 사탕을요?
네. 혹시나 기침이나 이런 것 때문에.
음.
음.
네. 그래서 요청하면 그 요즘 나눠 주시더라고요.
아.
음.
아, 그런 거 그렇군요.
네.
그거 꿀팁인데요, 이거. <laughs> 공연장 갔을 때 사탕.
네. 아 모든 공연장 그렇지 않은데 우리가 흔히 이제 클래식 공연장이라고 하는 몇
네.
네.
군데 있잖아요.
예술의
네네.
네.
전당.
그런 곳들은 네.
그 한번쯤 문의해 보는 것도 괜찮겠네요.
네.
요즘처럼 덥고 축축 처지는 여름에 들으면 좋은 클래식 음악 있을 것 같은데 혹시 한 곡 추천해 주시겠어요?
네. 그 저는 그 차이콥스키 교향곡 5번 3 악장을 추천해 드리고 싶은데요.
교향곡 5번, 5번의 3악장.
5 번의 3 악장. 예. 예. 그러니까 저는 인제 이 클래식 음악들을 많은 분들한테 인제 "사용을 먼저 해 보면 어떨까." 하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해하고 즐기고 이전에 그냥 사용부터 한번 해 보시자고.
음. 사용.
예. 왜냐면 우리가 어떤 물건을 팔 때 "이 물건이 어디에 어떻게 좋습니다."라고 얘기를 하고 팔잖아요.
네. 네.
근데 클래식은 좋다고만 이야기했지
음.
음.
어떻게 사용하면 좋다고는 이야기를 많이 안 한 것 같더라고요.
음.
그렇군요.
네. 그래서 제 나름대로 음악을 듣고 '아 이 상황에 이 음악을 들으면 좋겠다.'
네. 음.
이런 걸 풀어서 인제 그 팟캐스트도 운영을 하는데요.
음. 네.
네. 그래서 제가 인제 요즘 여름에는 아무래도 가장 좋은 곳이 에어컨 빵빵한 곳.
네.
<laughs> 네.
<laughs> 시원한 것.
네.
<laughs>
그래서 마치 에어컨 바람과 비슷한 멜로디를 가진 음악을 찾아봤는데요.
<laughs>
그게 바로 인제 차이콥스키 5번 3 악장입니다.
아.
음.
그러면 약간 좀 더운 날이라든가 비가 와서 꿉꿉한 날 그런 시원한 바람이 필요할 때 듣는 곡이 바로 차이콥스키의 5 번의 3 악장이다.
네. 그죠. 네. 네. 차이콥스키 교향곡
교향곡.
음.
네.
5번 3 악장.
네. 어떤 곡인지 한번 우리 함께 들어보도록 할까요? 차이콥스키 교향곡 5 번의 3악장. 네. 차이코프스키의 교향곡 5번 3악장 일부를 들었습니다. 마치 김연아가 딱 나와서 아이스링크에서 갈라쇼를 할 것 같은 그런 살랑살랑함이
음.
네. 네.
음.
있습니다.
이게 언제 저는 되게 좋았냐면 굉장히 무더운 곳에 있다가 에어컨 바람을 딱 처음 맞이했을 때 그 상쾌함, 시원함 있잖아요.
네. 음.
그때 이거를 듣고 건물 안으로 들어갔는데
음. 네.
어.
음악이랑 그 에어컨 바람이랑 너무 잘 맞아서 제 기분이 약간 더 그 극대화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 이렇게 에어컨 바람에는
오.
음.
차이콥스키 교향곡 5번 3악장이 좋구나.' 이렇게 아이디어를 좀 적어 놓은 다음에
음.
네.
네, 콘텐츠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렇군요.
네.
오늘 같은 날 정말 잘 어울리는
네.
음.
그런 곡이었습니다. 그 차이콥스키는 음악들이 들어보면은 참 경쾌하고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차이콥스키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부탁드릴게요.
그 차이콥스키 인생보다도 저는 이제 차이콥스키 음악 스타일에 대해서 약간
네. 음.
음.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데 어떤 이제 학문적인 시각보다는 왜 우리나라 사람들이 차이콥스키 음악을 들었을 때 다른 뭐 브람스, 베토벤 이런 작곡가들보다 조금 더 공감하고 즐기기 편할 수 있습니다.
네. 음.
그 이유가 뭐냐면 러시아가 그래도 아무래도 우리나라에서 가장 가까운 유럽 대륙이잖아요.
네. 음.
그리고 차이콥스키가 보통 1900년대 초반에 음악들을 만들었기 때문에 1800년 후반, 1900년 초반 이렇게 만들었기 때문에
음.
네.
그나마 그 인간의 감정이 우리와 비슷합니다.
음.
예, 그리고 가까운 대륙이었고 그래서 정서가 약간 비슷해서 처음에 조금 어려우신 분들은 차이콥스키 음악을 들어보시면
음.
음.
웅장하고 멋있고 약간 난해함보다는 멋지다 이런 이야기가 더 많이 나올 것 같아요, 기분이.
음.
네. 이수민 씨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전 차이콥스키 음악 중에서도 이제 좀 우울한 거, 멜랑콜리한 거 이런 음악이 그의 매력을 되게 잘 표현하지 않았나 생각이 되는데요.
네. 음. 네. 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곡이 센티멘탈 왈츠라는 곡이에요.
센티멘탈 왈츠.
네, 제목부터가 그냥 그런 우울한 그런 왈츠.
네. 근데 왜 왈츠네요?
네, 그래서 한번 들어보시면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네.
약간 경쾌하면서도 가벼우면서도 우울한. 네,
<laughs>
음.
오늘 같은 날 듣기 딱 좋네요. 네.
그렇군요. 3119 님께서 주위가 갑자기 시원해지는 느낌이네요.
음.
음악의 놀라움이라고 해주셨고요.
음.
오, 음악의 놀라움이라고 표현을 해주셨어요.
음.
더 러버님께서는요. 오페라랑 클래식은 다른 건가요?
같아요. 아, 같은 것보다 클래식이 좀 더 넓은 범주죠.
네.
네.
그 밑에 인제 오페라가 있고 교향곡이 있고 이렇게
왜 그
음.
좀 나눠질 수 있습니다.
밑에 오페라가 있고 교향곡이 있나요?
그 클래식은 그냥 음악이에요. 왜 우리가 음악을 두 개로 네, 음악을 두 개로 나누면 노래와 악기 이렇게 나눌 수 있잖아요.
음악 자체다. 네.
그러니까 노래 쪽은 오페라, 악기 쪽은 오케스트라 이렇게 개념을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그렇군요.
네.
이렇게 쉽게 클래식을 즐길 수 있는 특별한 연주회를 준비하고 계시다고요?
네.
네.
어떤 거죠?
저희 8월 24일 토요일이죠.
네.
그날 5시인가요?
네. 오후 5시에
네, 오후 5시 예술의 전당 콘서트홀에서 청소년 클래식 사용법이라는 특별한 음악회를 이제 주최하게 됐는데요. 제가 1부에서 생상스의 동물의 사육제 나레이션을 맡았고, 제 앞에 계신 나웅준 선생님께서
네. 아.
네.
네.
공연 전체 해설을 맡으셨어요.
네.
해설과 네,
나레이션.
네.
네.
나레이션.
그래서 2 부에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실질적으로 우리 일상에서 클래식을 한번 사용을 해 보자 이야기를 하고 아침에 일어날 때부터 잠들 때까지 우리가 생활하는 동안 클래식을 어떤 순간에 이 음악을 들으면 좋겠다.
네. 네. 음. 음.
이 음악들을 라이브로 한번 연주해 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음악만 듣는 것이 아니라 설명이 있는 음악회인 건가요?
네.
네.
그렇군요. 8월 24일 오후 5시 예술의 전당 청소년을
청소년을 위한 클래식
클래식 사용법.
위한 클래식을 청소년을 위한 클래식 사용법 콘서트.
사용법 콘서트. 를 위한 클래식 사용법 콘서트. <laughs> 네.
길다. <laughs>
<laughs> 여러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아, <laughs>
네, 이제 마지막 곡 들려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마지막 곡 들려드리면서 저희는 함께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이번에 소개해 주실 마지막 곡은 어떤 곡을 준비하셨나요?
네. 그 케텔비의 페르시아 시장 안에서인데요.
네. 네.
저는 이제 보통 이 음악을 어떻게 사용하라고 하냐면 주말에 우리 마트 가면 계산대 줄 너무 길잖아요.
네.
근데 기다리기 짜증 나잖아요.
<laughs> 표현이 너무 가까워요.
네.
생생하죠.
네.
그 순간에 들으면 좋은 음악입니다.
어? <laughs> 네.
이 말 그대로 그 페르시아 시장의 왁자지껄한 모습, 왕의 행차들을 음악으로 표현한 음악인데요.
네.
들어보시면 처음에 그런 시장의 약간 중동 이런 시장의 왁자지껄한 분위기를 연출하다가 뒤에 왕의 행렬이 나타납니다.
네.
굉장히 우아한 멜로디가 나오는데 처음에 왁자지껄은 그 되게 복잡한 마트의 분위기를 상상하시고 뒤에 우아한 멜로디는 자신이 카트를 우아하게 끌고 가는 <laughs> 모습을 한번 상상을 해보시면 그러니까 그 마트 줄이 긴 거에 그렇게 짜증나지만은 않을 거예요.
네, 현실적입니다. <laughs> 네.
그 순간을 이 클래식 음악으로 좀 달래봤으면 좋은 의미에서 이 음악을 준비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준비해 주신 케텔비의 페르시아 시장 안에서 함께 들으시면서 우리 다 같이 인사드릴게요. 오늘 두 분 감사했고요. 여러분, 우리는 내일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
<laughs>